행정 천재 이재명 성남시장이 전국 시정 만족도 일 위를 받은 방법입니다.
주민들의 표를, 즉 지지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주민들이 원하는 걸 해야 되잖아요. 제가 동장들한테 경쟁을 시켰는데 민원을 많이 발굴을 하면 제가 인센티브를 줍니다. 해결하라는 게 아니에요. 동네 주민들이 뭘 원하는지를 최대한 많이 찾아와라.
그러면 그 동장의 인센티브라는 것이 뭘 해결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경청을 얼마나 하느냐 쪽으로 바뀌겠네요.
뭐 승진을 한다든지 뭐 빨리 보내준다든지. 그렇죠. 찾아, 찾아다니는 거죠.
그 사람의 작동 방식이. 예, 예.
이 동네에 민원이 뭐가 있나. 주민들이 원하는 게 뭔가를 써서 보고하면 건수를 <laughs> 숫자.
음. 발품을 많이 판 사람에게 노력상을 주는 거네요.
그렇죠. 이제 발품의 종류도 선전이 아니라 뭘 원하는지를.
예. 음.
저는 민원을 다르게 평가했던 거예요. 민원을 시민들이 원하는 귀찮은 일이 아니라 바로 시민들이 주는 기회다. 왜냐하면 민원을 해결해 주면 좋아할 거 아닙니까?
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이다.
그렇죠.
예, 예, 예.
어차피 우리는 하는 일인데. 그래서 제가 민원을 막 수집하러 다니기도 하고 경쟁을 시켰는데 결국 그게 상당히 주효했어요.
네.
그래서 저도 사실 득을 많이 봤는데 성남 시정 만족도가 팔십 점 육 퍼센트인데 지금 올해 조사한 거니까 그중에 만족도가 제일 높은 게 행정의 속도입니다.
음. 속도, 트위터로인가 하여간 뭔가 제안한 걸 바로 그것이 뭐 반영이, 네, 네.
네네. 뭐 두세 시간 안에 바로 처리하죠. 왜냐하면 우리 시스템 그렇게 만들어놨거든요.
음.
제안하면 보고하고 결재할 필요 없이 바로 집행해라. 그리고 그 결과도 트위터에 알려줘라. 그 사람들이 보는 거죠.
앞으로 오 년이 기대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